생각 없이 은퇴했다간 후회 폭발. 나 홀로 은퇴를 후회하지 않는 5가지 준비. 여러분 혹시 은퇴 후 첫날 아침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알람 시계를 끄고 이제 더 이상 출근 안 해도 돼 하고 기뻐하며 일어나셨는데 막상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하셨던 분들 계시지 않나요? 실제로 우리나라 은퇴자 중 절반 이상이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을 가장 큰 문제로 꼽고 있습니다. 30년, 40년을 열심히 일하고 드디어 맞이한 은퇴인데 왜 이렇게 불안하고 무료할까요? 오늘은 나 홀로 은퇴를 후회하지 않기 위해 반드시 준비해야 할 5가지를 쉽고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은퇴 후 인생이 정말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준비, 경제적 기반 다지기. 먼저 첫 번째, 가장 기본이 되는 경제 준비입니다. 돈 얘기는 좀 뻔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잠깐만 들어보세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은퇴 후에는 직장 다닐 때 월급의 7080% 정도가 계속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은퇴자들이 받는 평균 국민연금은 얼마일까요? 월 51만 원 정도입니다. 일본의 일반 직장인들이 월 200만 원 정도 받는 것과 비교하면 정말 적은 금액이죠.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3층 노후 보장 체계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층은 국민연금입니다. 이건 기본이죠. 두 번째 층은 퇴직연금입니다. 회사에서 받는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는 거예요. 세 번째 층은 개인연금입니다. 스스로 준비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목돈보다는 월급처럼 받는 연금이 훨씬 안전합니다. 나이가 들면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고 큰 돈을 한꺼번에 관리하는 게 어려워지거든요. 그리고 지출 관리도 중요합니다. 매달 고정으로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같은 연금을 받아도 어떤 분은 넉넉하게 사시고 어떤 분은 늘 불안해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준비, 건강 지키기. 두 번째, 건강관리입니다. 건강이야 당연히 중요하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은퇴 후 삶의 질이 가장 크게 갈리는 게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을 잘 지키는 분들은 병원비가 적게 들고 움직임이 자유롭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죠. 반대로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활동 반경이 좁아지고 삶의 자율성을 잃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동네 이웃들과 매일 모여서 걷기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내 몸 상태에 맞춰서 하세요. 둘째, 수면입니다.
잠을 잘 자야 면역력이 유지됩니다. 셋째, 식습관입니다. 젊을 때처럼 과식하지 마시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한 연구에 따르면 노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의 심장마비 위험이 80%나 낮았다고 합니다. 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살 수 있어 라는 마음가짐 자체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준비, 사회관계 유지하기. 세 번째, 사회관계 유지하기입니다. 은퇴 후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사람들과의 만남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회사 동료들과 헤어지고 명함도 없어지고 연락도 뚝 끊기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사회활동을 계속하신 분들의 생존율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10% 더 높았습니다. 사회활동이 운동만큼이나 건강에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럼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첫째, 취미 모임에 참여하세요. 바둑, 장기, 등산, 사진, 노래 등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둘째, 자원봉사를 해보세요. 복지관이나 도서관, 학교에서 봉사를 하면 보람도 느끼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참여율이 아직 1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 여러분도 한번 시작해보세요. 셋째, 종교활동이나 동창회 같은 모임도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무리한 만남, 체면 소비는 과감하게 줄이세요. 진짜 마음이 편한 사람들과만 만나는 게 노후를 가볍고 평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가족과의 관계도 다시 돌아보세요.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가 은퇴 후 안정감을 높여주는 가장 큰 요소입니다. 네 번째 준비, 새로운 일 찾기. 네 번째, 새로운 일 찾기입니다. 은퇴했는데 왜 또 일을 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일은 돈을 많이 버는 일이 아닙니다. 보람을 느끼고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고 사회와 연결된다는 느낌을 주는 활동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49세에 주된 직장을 떠나지만 실제로는 72세까지 일을 합니다. 약 23년을 더 일하는 거죠. 이걸 점진적 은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은퇴 3에서 5년 전부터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 좋아하는 일을 배워두세요. 예를 들어 요리를 배워서 작은 카페를 열거나 사진을 배워서 사진 동호회를 만들거나 컴퓨터를 배워서 동네 어르신들께 가르쳐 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하고 싶은 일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돈만 쫓아가면 또다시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그리고 눈높이를 낮추는 것도 필요합니다.
예전 직책이나 지위는 과감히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세요. 한 연구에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은 분들은 변화와 성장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장애물도 잘 극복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준비 삶의 의미와 목표 찾기. 마지막 다섯 번째, 삶의 의미와 목표 찾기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은퇴 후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행복을 결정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할 일도 없고 그냥 남은 인생이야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생각을 바꿔보세요. 은퇴 후 주어진 시간은 지루한 여생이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황금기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자기 자신을 연구해 보세요. 60여 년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기록해 보고 좋았던 일, 싫었던 일을 정리하세요. 그 속에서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꿈을 실현하세요. 젊을 때 못했던 여행, 배우지 못했던 악기, 쓰고 싶었던 글. 이제 해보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셋째, 하루를 의미 있게 채우세요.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꽃을 가꾸거나 손주를 돌보거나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작은 일상에서 얻는 행복이 특별한 경험만큼이나 크다고 합니다. 넷째, 배우는 걸 멈추지 마세요. 이 나이에 뭘이라는 생각은 버리세요. 계속 배우는 사람은 삶이 확장되고 새로운 기회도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느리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하루가 얼마나 평온한지 경험해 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경제적 기반을 튼튼히 하세요. 연금으로 월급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둘째, 건강을 지키세요. 운동, 수면, 식습관이 노후의 자유를 지켜줍니다. 셋째, 사회관계를 유지하세요. 사람과의 만남이 건강만큼 중요합니다. 넷째, 새로운 일을 찾으세요. 돈이 아니라 보람을 위한 일입니다. 다섯째, 삶의 의미를 찾으세요. 은퇴 후는 여생이 아니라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잘 준비하시면 여러분의 은퇴 후 인생이 정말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